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운플러스 모든 영상은 자막 설정을 하시면 영어, 일어, 중국어, 삼 개 국어가 추가로 번역됩니다.
자기 자신이 결혼이라든가 아니면 배우자라든가 이런 게 있어도 철저하게 숨기고 살았어. 그 입설구설 나는 게 싫은 거지. 어, 그런데 결혼 생활에 마누라가 누군지는 몰라도 여자가 많이 의지를 하지.
아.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뭔가 모르게 분란이 일어나고 자기는 우울증이 걸릴 그런 영향도 있어.
음. 음.
국내에서 가장 작은 사찰, 팔십 년 만에 최초로 민간인에게 개방합니다. 쌀 위에 증명사진을 올리고 칠 일 기도를 하면 죽기 전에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게 됩니다. 경남 창원 재벌가입니다.
창원 재벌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촬영 방금 끝나고 섹스에 대해서 잠깐 얘기가 나왔어요.
네네.
뭐 떡정, 아무리 안 맞더라도 그 떡정에 잊지를 못해서
떡정이 있으면 그지 궁합이 잘 맞는 거야. 근데 내가 고추를 지배한다잖아.
속궁합이라죠. 예. 예.
그게 <laughs> 요즘 세대로 내가 고추를 지배하는 거야.
<laughs>
그 사람이 안 맞아도 원래 습관처럼 있잖아.
예.
또 그때 젊었을 때는 그 남자가 안 좋아도 그거 몸이 원하니까, 몸이 원한다잖아, 몸이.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없어도 몸이 원하면 하게 돼 있다.
그렇죠.
어.
자, 어, 갑자기 또 이런 얘기 나온지 모르겠네요, 선생님.
그 뭐 부끄러운 거 아니야.
예, 전혀 부끄러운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그 이 말이 나올 때는 뭐 궁합 볼게요?
<laughs> 자, 속궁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우리 창원 재벌가 선생님 찾아오시면은 속 시원하게 말씀해 드릴 거예요.
<laughs> 네.
자, 두 번째 사주 드릴게요.
네.
김씨 아저씨예요.
네.
칠십육 년이에요. 사월 이십오일생입니다.
아, 또 오늘은 이상스럽네.
왜 그래요?
남한테 싫은 소리 듣기 싫어.
아,
남한테 이리 입술 오르는 거 싫어.
음,
나 역시도 내 가정사나 내 개인사는 입을 꼭 아물고 말을 안 하고 싶어. 어.
음,
그 정도로 어, 철저해. 이 사람 삶이 너한테 흐트러진 삶이 싫어. 그러니까는 보면은 약간의 운동선수처럼, 음, 운동선수처럼 어, 내 하는 일, 이 다람쥐 쳇바퀴 도는 듯이 내 정해진 거는 그대로 움직이는 스타일.
예, 음, 아,
거기에서 이탈을 하면은 안 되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을 넣으니까 왜 몸에 이렇게 땀이 팥죽같이 나노?
음,
어.
왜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게 아니고 몸을 많이 움직이든지 자기가 어, 운동선수처럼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처럼 몸을 많이 움직이고 등허리 이런 데가 막 땀이 많이 나는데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도는 사람인데, 이분이 작년 올해는 자기 자신이 결혼이라든가 아니면 배우자라든가 이런 게 있어도 철저하게 숨기고 살았어.
예. 아, 음, 예. 음. 예. 왜 숨겼을까요, 선생님?
그 입설구설 나는 게 싫은 거지.
아, 워낙 철두철미하신 분이시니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어. 어, 그러니까 모든, 음, 모든 거를 다 입을 다 다물고 말하는 거를 싫어해요. 어, 그런데 이분이 결혼에 대해서도 고심을 많이 했다 그래.
아. 음.
고심을 많이 했고, 어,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결혼 후는 작년 올해부터 들어오는 형국이니까, 어, 아마 이분은 백년 배, 배필을 만나면 옳은 짝은 만났을 거야.
예.
어, 그런데 결혼 생활에 마누라가 누군지는 몰라도 여자가 많이 의지를 하지.
아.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뭔가 모르게 어, 답답하고 조금 분란이 일어나고 자기는 우울증이 걸릴 그런 영향도 있어.
음.
원래 성격이 어, 남한테는 막 말을 하는 것 같아도 이 사람은 말을 안 하고 입을 딱 다물고 속에 있는 말을 절대 남한테 안 내세우는 사람이야.
음. 예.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음. 예. 사실 이런 성격이 좋은 면도 있는 것 같은데 주위 사람들은 이런 분들 볼 때마다 좀 피곤함을 좀 느낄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laughs> 피곤한 게 아니고 안 맞지.
예. 아, 그렇죠.
어, 내가 안 맞추는 이상은 안 맞아요.
예. 음.
근데 내가 끌려가는 사람은 아니에요.
예.
그 사람이 내 위주로 끌려와야 되지.
음.
나는 내 생활이 딱 정해졌어. 왔다 갔다 딱 정, 정확하게 정해진 사람이야.
<laughs> 뭐 이런 느낌인가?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자야 되고 뭐를 딱 시간에 맞게.
음. 그렇지. 내 체계가 있어.
그렇죠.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도 상당하게 내가 한 푼 벌면은 두 푼은 딱 숨가놔야 되는 스타일이거든.
오.
그러니까는 이런 분은 이 돈을 잘 안 쓰지. 어, 욕심이 좀 있고, 음, 욕심이 있고.
아. <laughs> 예.
근데 올해는 뭔가 모르게 좋은 일이 있고 웃을 일이 있고 미소 지을 일이 있고, 어, 겉으로는 아닌 척 하면서도 내면 쪽에는 너무 마음이 심쿵심쿵심쿵하고 너무 좋다. 마음이 막 왜 어떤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는지 마음이 심쿵심쿵하고 설레고 막 이래.
어. 예, 설레이고, 예. 두근두근.
그리고 기분이 좋으면서도 남 앞에서는 절대 표현, 표현 안 하고 눈가리에 힘을 딱 주고 이래 있거든. 자기 자신에 있는 거는 철저하게 비밀리를 많이 붙이는 사람이야.
음.
왜?
아.
싫어, 싫어. 구설나는 게 싫어. 말 많은 게 싫어.
음.
어, 그런 사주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절대 안 바뀌어.
예.
그대로 가.
그 아까 말씀하신 그런 그 그런 성향들이요?
<laughs> 그리고 올해, 올해에 이분이 새로운 그 운도 열려 있어요.
예. 예.
운도 열려 있고, 그래서 집을 이사를 간다든지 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든지 좋은 소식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은 뭐라, 뭐라 해야 되지? 군에 가갖고 <laughs> 있어야 돼.
예?
<laughs> 군에 가서 있어야 돼. 군에 가서 딱 철두철미하게 정확하게.
아, 군인. 아, 그렇죠. 메시 기상, 메시 점호.
응, 응.
네. <laughs> 만약에 이런 사주팔자 군인, 아, 융통성이 없어요.
사람이야. 융통성이 없다고 봐야 돼. 어, 융통성이 없어.
군인 해도 될 팔자도 괜찮을까요, 선생님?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보기보다 직업이 보기보다 조금 예체능도 좀 많이 비치는데 자기 재능 재주가 좀 있어야 되는데.
예. 아, 예체능 쪽이에요?
음, 음.
아,
생각이 깊어. 말을 해도 항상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해.
예. 음.
어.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예.
그리고 누가 누가 무, 안 물어. 내가 지금 이야기하잖아.
아, 예, 가만히 있을게요.
내가 이야기할 때는 또 말하지 말라고.
<laughs> 예.
이 사람도 그 자기 이야기할 때는 너무 말하는 거 싫어해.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어, 어.
<laughs>
이분 같은 경우도 옷이 병진생이네. 그러면 이분, 이분 것도 백 퍼센트 확 드러나지 않고 까불거리지도 않으면서 은근히 어, 인기를 얻는 사람이야.
음, 처음엔 좀 잘 몰랐는데, 처음에 좀 피곤한 성격인 것 같았는데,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절약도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머리도 좋으시고, 좋은 거 갖추신 분 같아요, 선생님.
음. 응. 응. 어, 머리는 뭐 내가 안 살아봐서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 생각을, 말 같은 거를 항상 생각이 있어야 하는 사람이야.
<laughs> 예. 네. 음,
섣불리 말이 탁탁 안 나오고 머리를 많이 굴리지.
예. 어,
말라고 구설나는 거 싫고, 내 자신에 대해서 어디 드러나는 거 싫고, 특히 그 연인 관계나 자기 개인적인 리스크나 이런 거는 상당히 철저하게 하고, 그리고 어, 선후배나 이런 것도 확실하게 하는 사람이지.
예. 음, <clears throat> 음, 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람은 그 학교로 다니면은 교장, 교감 선생님이야. 도덕 선생.
이야. 음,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응.
굉장히 철두철미하신 분이시고 최근에 정말 경사가 있던 분이십니다.
응. 응.
그 가수 김종국 씨입니다.
아, 요, 이번에 결혼했잖아.
예, 이번 결혼하시고 우리 선생님 말씀처럼 열심히 운동하시죠. 땀도 많이 흘리면서.
그, 어, 이분은 이제 아기는 낳아야 되는데 노력은 하지만은 쉽게 되지는 않을 거야.
예.
어.
아, 그래요? 선생님 이번에 결혼하셨는데 이분 좀 어떻게 보이세요?
어, 어.
와이프분하고 이런 느낌은요?
와이프하고는 내가 볼 때는 인연은 잘 만났어요.
예.
근데 여자가 너무 이 남자를 많이 기대면 어 이제 자기 생활 패턴하고 여자하고 잘 안 맞으면은 이분은 우울증이 좀 올 수 있어.
음.
말 못하고. 응, 응, 응.
그니까요. 자기 그 바운더리 라인 안에서 벗어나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아, 어, 아, 뭐, 절대 안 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못 버틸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선생님 이분이요. 아버님이 군인 출신이래요.
아, 그래? 그러니까 군대, 아까 이야기했 군에 가서 말뚝 박을 사람이야.
예.
어, 어, 어.
잘하셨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김종국 씨 드디어 결혼하셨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좋은 소식 아마 들려주시기를.
네, 축하합니다. 행복하게 사시고 떡두꺼비 같은 자손 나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